예, 이제 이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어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 가운데에서 특별히 역대기는 남유다에 좀 주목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보면 이제 르호보암이 죽었죠. 그러니까 우리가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남유다는 르호보암 이렇게 이제 나뉘게 되었는데, 남유다의 첫 번째 왕 르호보암이 죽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의 아들 아비야가 왕이 되었다. 그런 상황입니다. 그때가 언제였느냐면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여전히 왕으로 있는 때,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 초대왕 여로보암이 그대로 있고 남유다는 초대왕 르호보암이 죽고 그의 아들 아비야가 왕이 된 때, 그때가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자, 그때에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사이에 전쟁이 벌어집니다. 이것도 참 사실 비극이죠. 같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렇게 나뉘어져서 서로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의 이 전력 차이가 꽤나 컸습니다. 본문에 보면 3절에 보시면 아비야는, 그러니까 남유다는 40만 명의 군사가 있었다면 북이스라엘은 80만 명, 그러니까 두 배이죠. 그러니까 숫자로 치면 북이스라엘의 군대가 두 배가 강성한 것입니다. 그런 싸움에서 상식적으로 또는 전략적으로 남유다가 이길 수 있는 확률이 그리 높지 않겠죠. 자, 그 가운데에서 또 북이스라엘 왕 같은 경우에는 여로보암은 지금 18년째 이 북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고, 남유다의 왕 아비야는 이제 갓 왕이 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모로 남유다가 불리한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근데 그때에 이 아비야가 북이스라엘을 향하여 이렇게 외칩니다. 4절을 보시면 여로보암과 이스라엘 무리들아 다 들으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소금 언약으로 이스라엘 나라를 영원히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알 것 아니냐. 소금 언약, 소금 언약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소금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변하지 않는 그 상징, 변하지 않는 것의 상징이죠. 소금 언약. 하나님께서 그 백성과 세우신 이 언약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언약이다.
우리가 늘 경험하는 것이지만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이 약속이란 얼마나 쉽게 깨어지고 또 얼마나 쉽게 왜곡되는지 모릅니다. 아무리 우리가 손가락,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해도 좀 상황이 지나고 환경이 바뀌면 그 약속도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는 경우가 많고, 심지어는 그렇게 손가락 걸고 약속했다가 금세 원수가 되는 경우들도 흔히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우리가 한 약속들은 그것이 자이든 타이든 제대로 안 지켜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당신을 꼭 지켜주겠어요 라고 말하지만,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진심이지만 나에게 그 약속을 지킬 능력이 없는 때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낳으면서도 그렇잖아요. 내가 너를 위해서 모든 걸 다 해줄게. 우리의 부모의 마음이 다 그렇죠. 그러나 우리가 과연 다 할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속, 이 땅에서의 약속이란 첫 번째로 쉽게 변할 수 있고, 둘째는 그 약속의 마음이 변하지 않는다 하여도 그것을 그대로 지켜낼 능력이 우리에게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우신 언약은 그것과 다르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변하지 않는다. 두 번째, 하나님은 그 언약을 지키실 능력이 있다. 소금 언약이라는 이 단어에는 그런 의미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비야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소금 언약을 세우셨다. 다윗과 그 다윗의 후손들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언약을 세우셨다. 이렇게 담대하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소금 언약에 대해서 선포하고 나서요, 그 다음에 이렇게 표현하죠. 6절을 보시면 솔로몬의 신하 여로보암이 일어나. 6절은 솔로몬의 신하 여로보암이라고 했죠. 7절을 보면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을 대적하였다. 그러니까 여기에 이미 북이스라엘이 정통성이 없다는 게 그대로 포함되어 있죠. 솔로몬의 신하가 솔로몬의 아들을 대적하였다. 이렇게 지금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또 다윗 자손의 손으로 다스리는 여호와의 나라를 대적하려 하는도다. 다윗 자손, 하나님께서 소금 언약으로 약속하신 다윗 자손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 여호와의 나라를 너희가 대적하려 하는도다. 반면에 너희는 큰 무리요 또 여로보암이 너희를 위하여 신으로 만든 금송아지들이 너희와 함께 있다. 그러니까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약속을 배반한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에 대한 지적이죠.
심지어는 그 다음을 보면 이들이 금송아지를 섬길 뿐만 아니라 어떤 위험한 일들을 했느냐. 아론 자손인 여호와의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쫓아내고, 하나님께서 그 레위 지파 그리고 아론의 그 계통을 따라서 제사장으로 세우셨고, 또 레위 지파들로 하여금 성막 성전을 섬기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은 어떻게 했느냐? 9절을 보시면 누구를 막론하고 누구든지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7마리를 끌고 와서 장립을 받고자 하는 자마다, 누구든지 이 소와 양을 끌고 와서 내가 제사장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그 물질을 받고 그들을 제사장으로 세웠는데 그것이 허무한 신들의 제사장일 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그 언약을 배반하였을 뿐만 아니라 종교를 자신들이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송아지 형상의 우상도 만들고요. 그리고 제사장도 아무나 세워서 아무나 그것을 그 일을 감당하게 하고요. 또 심지어는 우리가 성경에 보면 뭐 유월절, 맥추절 이런 절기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절기도 자기들 마음대로 바꾸어요. 그러면서 자신들이 만들어낸 자신들의 필요에 의한 신을, 종교를 새롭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끊임없이 지적하는 바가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종교의 모양은 가지고 있어요. 뭔가 신을 섬기는 모양은 가지고 있어요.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너희가 이제 저 예루살렘에 내려갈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은 남유다의 땅이기 때문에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유다의 땅에 제사드리러 내려가는 것이 그 결국은 뭡니까? 북이스라엘의 정통성이 없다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꼴이잖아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예루살렘 갈 필요가 없어. 왜 멀리 예루살렘까지 가냐? 여기에 우리의 신들이 있어. 그리고 송아지 형상의 우상을 세우고요. 그리고 종교적인 그 예식을 집전할 제사장을 아무나 뇌물을 가지고 오는 자는 다 세워줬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너희가 하나님을 배반하였다. 그러나 10절을 보니까 우리에게는 여호와께서 우리 하나님이 되시니 우리가 그를 배반하지 아니하였고.
자신들의 필요와 목적에 의해서 신을 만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우리 하나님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는데, 그 다음에 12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머리가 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나의 종으로 삼고 내가 머리가 되어서 종교의 외관을 갖추는 것으로 만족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하여금 나의 머리가 되시기를 갈망하는 지혜, 그것은 믿음이면서 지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 인생의 운전대를 잡고 미숙한 운전을 하면서 여기저기 사고를 내고 가야 하는 목적지가 아니라 엉뚱한 곳으로 고장난 내비게이션을 의지해서 그렇게 엉뚱한 곳으로, 길도 아닌 곳으로 그냥 가다가 바다로 빠지는 그런 경우들이, 그렇게 인생의 낭패를 만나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가 머리가 되어서 그냥 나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종교, 나의 이기적인 욕심을 들어주는 종교, 그것을 가지고 내가 머리가 된 채 종교를 끌고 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지금은 종교가 하나의 문화적 그런 요소로 사람들에게 받아들여지곤 합니다. 평일에 그냥 이렇게 살다가 주일이 되면, 일요일이 되면 한두 시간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그러면서 내가 그래도 내가 하나님을 믿고 있지, 그런 정도의 위안을 받고 그렇게 다시금 내가 머리가 되어 하나님 끌고 다니는 북이스라엘과 같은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는 시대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내 인생의 머리가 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내 인생의 운전대를 잡는 것이 얼마나 불안한 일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지는 우리의 믿음 그리고 지혜는 하나님께 내 운전대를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께 물어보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머리가 되도록 내가 주인된 자리에서 내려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도 왜 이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머리가 되셔서 나를 이끄시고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그 마음으로 나온 것 아닙니까? 하나님을 내 인생의 머리로 삼고자 하는 자에게 주님은 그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과 지혜를 결단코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기필코 그 인생의 머리가 되시고 목자가 되셔서 가장 선한 길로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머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단순히 하나님이 아주 난폭한 폭군이어서가 아니라 나의 인생의 운전대를 잡고 하나님께서 나를 더 아름다운 길, 선한 길, 의로운 길로 이끌어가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남유다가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했습니다. 서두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두 배가 되는 그 대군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이 자기들에게 있는 병사 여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앞뒤로 복병을 두어서 포위를 해버렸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거죠. 얼마나 당황스럽겠어요. 80만과 40만의 대결이니까 40만 앞에 두고 뒤에 40만 두면은 그냥 포위당하는 거잖아요. 그때에 어떻게 했습니까? 여기에 오늘 본문 15절을 보시면, 14절부터 볼까요? 자기 앞뒤의 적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부니라. 15절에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르매 유다 사람이 소리 지를 때에 하나님이 여로보암과 온 이스라엘을 아비야와 유다 앞에서 치시니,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 앞에 소리 지르는 그 간절함, 그 백성의 외침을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서도 이처럼 내가 앞뒤로 포위당하는 상황 속에 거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앞에는 홍해물이고 뒤에는 애굽 군대인 것과 같은 상황 가운데 놓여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아이고 나는 죽었다, 나는 망했다 자리에 주저앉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사방이 우겨쌈을 당하여도 하늘은 열려있기에, 하늘로 난 창은 언제나 열려있기에 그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향하여, 사람에게는 내가 도움을 청할 사람이 내게 아무도 없다 하여도 언제나 내 곁에 계셔서 내 머리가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 하늘을 향하여 외치고 소리 지르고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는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인생 길 가다가 어려움 당할 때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걸어갈 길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되 혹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할 때에는 피할 길을 내시고 그래서 그 모든 시험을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을 우리 인생의 머리로 삼고 혹시 지금 내가 포위당한 상황 가운데 있다면, 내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께 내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늘 본문에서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을 향하여 외치고 부르짖으며 주의 도우심을 구하는 참 믿음, 참 지혜, 참 겸손의 사람들, 저와 여러분이 다 그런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하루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내 인생 감당할 만한 능력도 실력도 지식도 지혜도 없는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내 인생의 운전대를 놓지 않고 하나님을 내가 끌고 다니려고 하는, 여전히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고 여전히 내가 내 인생의 머리 되고자 하는 교만함이 우리 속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께 우리의 인생을 의탁합니다. 내가 앉아 내 인생의 왕좌에서 내려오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무릎 꿇어 주님을 내 인생의 왕으로, 주인으로, 목자로 모셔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인생의 운전대를 주님께서 잡아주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사 우리의 머리가 되심을 우리가 믿는 믿음으로 주를 따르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때때로 앞과 뒤로 포위당하는 상황 속에 떨어질 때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할 때마다 주를 향하여 부르짖고 외치고 하늘을 향해 난 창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미쁘심을 믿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말씀하신 주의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 의지하고 주님 바라보며 주를 신뢰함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화요 중보 기도팀으로 모여 많은 지체들을 위하여 엎드려 기도하는 신실한 주의 종들을 다 붙들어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사랑으로 기도할 때마다 그들 각자가 가지고 있는 기도의 제목을 앞서서 응답하시는 하나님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화요 전도팀 그리스도의 복음 들고 나아갈 때 그 발걸음 복되게 하시고 하나님 입술을 열어 주님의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그 입술이 복되게 하시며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은혜와 감사와 평강과 소망이 차고 넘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엎드려 각자 인생의 문제들을 놓고 간구하는 주의 백성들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늘에 속한 모든 복으로 채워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